이렇게 종류가 많다고 입다 보면 작은 게 또 맞아. 세일을 엄청나게 해요. 유교걸인 저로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 다 홀라당 하고 넘어가 버렸네. 왜 예쁘지? Hi. 오늘은 파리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이 마지막 날에 빠질 수 없는 컨텐츠, 바로 파리 하울. 한국에서 구입할 때와 파리에서 구입할 때 가격적인 비교는 물론이고 매장의 분위기도 간단하게 함께 담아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제가 이 파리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구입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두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셀린과 꾸레쥬. 마침 제가 꾸레쥬의 top을 입고 있기도 하니까 꾸레쥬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즘 또 너무 핫하잖아요. 꾸레쥬에서 구입한 두 봉다리. 꾸레쥬의 플래그십 스토어가 마레지구 그리고 몽테뉴 거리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저는 마레지구보다는 몽테뉴가 있는 꾸레쥬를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딱 들어가자마자 어머, 매장이 이렇게나 넓다고? 이렇게 종류가 많다고 할 정도로 진짜 진짜 넓고요. 그리고 피팅룸이 가장 먼저 구입했던 top이 crop 티셔츠입니다. 가격은 90 EUR고 꾸레쥬 같은 경우에는 같은 디자인이더라도 원단이 다르면 가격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아이템을 하나하나 꼼꼼히 보시는 걸 전 추천드리고, 이 친구는 딱 브라 top이 살짝 보이는 라인의 제품이라서 안쪽에는 좀 스포츠 밴딩이 있는 top을 함께 입고 입으시면 훨씬 예쁠 만한 친구예요. 아플리케 로고 자수가 하나 붙어있고 이 밑엔 살짝 엠보싱이 있는 로고예요. 목 뒤쪽에는 꾸레쥬의 로고가 있습니다. 앞부분이 벌어지지 않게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입을 수 있는 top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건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쫀쫀한 니트 top을 1 size로 구입했는데 사실 요거는 하나 더 작게 살 걸 했나? 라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어요. 굉장히 두꺼운 니트 조직으로 되어 있거든요. 되어 있음에도 입을 때 이런 식으로 늘려서 입다 보니까 살짝 늘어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꾸레쥬의 니트 소재 제품을 구입하실 때는 원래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좀 타이트하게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건 진짜 너무 잘 입었어요. 이번에 신상으로 구입한 반팔티입니다. 요것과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거. 앞에서 한 사이즈 작게 살 거라고 후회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아예 가장 작은 엑스트라 스몰 구입해왔어요. 어깨선이 사실 보시면 살짝 제 어깨보다 안쪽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지만 입다 보면 또 그냥 작은 게 또 맞아. 살짝 타이트하게 가주는 게 몸에 핏되는 느낌은 더 예쁘더라고요. 아까 그 친구처럼 이 앞쪽에 아플리케 자수가 들어가 있고요. 꾸레쥬 로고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좀 더 얇은 폰트가 있고 두꺼운 폰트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thick한 느낌의 typo들을 좋아해서 thick한 느낌의 typo 꾸레쥬 하나를 구입해왔고, 잘은 안 보이지만 목 뒤에 살짝 엠보싱 있는 꾸레쥬 파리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블랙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이 조금 다른데요. 골반뼈 정도에 오는 길지 않은 기장이고 앞에 얘는 로고 플레이 없이 자수만 있어요. 뒷부분에는 반전이 되는 컬러, 화이트 컬러의 꾸레쥬 로고가 하나 있습니다. 약간의 포인트? 파리에 와서 쇼핑을 한 목적이기도 한 셀린에서 구입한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초반에 구입했던 게 요거랑 요거. 셀린이 셀린, 셀린 옴므, 그리고 셀린 퍼퓸 이렇게 세 가지 매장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그중에서 그냥 여성복 라인을 다루고 있는 셀린 매장에 갔고요. 몽테뉴와 깜봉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고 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깜봉가 근처에 있는 매장이 몽테뉴가에 있는 매장보다 조금 한산한 느낌이라서 직원 배정도 빨리 되고요. 제품도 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분위기라서 그 깜봉가 근처에 있는 그 매장에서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려볼게요. 제가 가장 먼저 구입한 바지. 제 영상에도 너무 <laughs> 많이 등장하고 제 인스타그램에도 너무 많이 등장을 해가지고 보여드리기가 조금 샤이하기도 하네요. 와이드한 핏의 팬츠고요. 셀린 진이라고 버튼에도 놓여져 있고요. 여기 조그만한 이 벨에도 셀린이라고 적혀있어요. 근데 하나 의아한 거는 이 뒤에 가죽 태그에는 셀린이라고 안 적혀있더라고요. 보통 적혀있지 않나? 대신 안쪽에 로고가 있고요. 중청에 워싱이 살짝 yellowish하게 들어간 친구여서 그냥 어디에나 받쳐입기가 너무 좋은 친구였다. 얘는 솔직히 너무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의류는 구입하니까 이런 색에다가 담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파리 여행하는 동안 진짜 그냥 백팩처럼 사용하기도 했었어요. 이 바지를 구입하고 나서 다음날 <laughs> 같은 매장에서 다른 분께 구입한 아이템입니다. 큰 박스는요. 짜란, 트리오페 벨트가 들어있어요. 가장 작은 사이즈로 구입했고 트리오페 사이즈도 종류가 정말 많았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좀 돋보이는 그런 친구를 골라왔고요. 그리고 이런 블랙에 골드 버클 매치한 벨트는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벨트고 기본템이기도 하기 때문에 좀 기본템 개념으로 이 벨트를 구입했고 가죽 제품이기 때문에 접어서 보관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습기가 없는 곳에 이렇게 파우치와 함께 보관하시면 아주 잘 보관하실 수 있어요. 요거랑 또 페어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선글라스. 오벌 형태의 선글라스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트리오페가 이 옆쪽에 큼지막하게 있는 제품이고요. 이것도 진짜 너무 많이 썼죠. 제 인스타그램에 한 7할 정도는 이 선글라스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의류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 차이가 자켓 같은 경우에 많이는 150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셀린 같은 경우는 진짜 확실히 이 파리에서 구입하시는 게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이 파리를 대표하는 브랜드인 셀린, 이 친구는 라발레 빌리지라는 아울렛에도 입점되어 있어요. 라발레 빌리지에 가서 기본적인 아이템 하나를 딱 구입을 해왔거든요. 흰색 바지입니다. 여기 아울렛가로는 180 EUR였는데 프랑스 관광청에서 제공하는 10% 할인 쿠폰이 있어요. 그것도 적용이 가능해서 저는 162 EUR에 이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근데 사이즈는 사실 작은 게 없었어요. 34 사이즈가 없어서 아쉽게 그냥 36 사이즈? 원래 제가 입는 사이즈보다 살짝 큰 사이즈로 구입했는데 오히려 코튼 면 팬츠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지만 몸매를 딱 잡아주는 느낌은 없었다. 라발레 빌리지 얘기 나온 김에 다른 그 아울렛에서 구입한 친구들도 좀 보여드릴게요. 버버리. 런던에서 구입했던 것처럼 셔츠를 하나 득템을 해왔는데 요거는 이제 men's 제품이에요. 1층은 여성복, 2층은 mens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men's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엑스트라 라지 그리고 엑스트라 스몰은 비선호 사이즈란 말이죠. 근데 남성복의 엑스트라 스몰 같은 경우에는 여성인 저에게 굉장히 잘 맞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딱 맞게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의 men's 셔츠를 get해왔고 심지어 이거 제가 구입하고 싶었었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라발레 빌리지 아울렛에서 구입했습니다. 라코스테. 특이하네. 일단 기본적인 컬러 카라티 하나. 요거는 로고가 같은 컬러로 배색이 되어 있어서 너무 튀지 않는 제품이고 슬림 핏의 34 사이즈예요. 딱 타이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카라 티셔츠 하나랑 우연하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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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사이즈의 스카프가 산처럼 쌓여져 있는 걸 제가 본 거예요. 몸을 다 감쌀 수 있을 정도의 스카프인데 top으로 이렇게 돌려서 입거나 아니면 여기 언니들 이렇게 머리에다가 스카프를 엄청 많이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좀 느낌을 좀 한번 내볼까 싶어서 요걸 구입했는데 그 스태프분께서 막 도와줄 거 없냐고 먼저 물어봐 주시면서 제가 이 스티커들이 있는데 이게 대체 뭐냐 물어봤더니 까만색 스티커를 제외하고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는 제품들은 두 개를 구입하면 그 중에 하나를 반값에 해주겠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스티커가 달린 두 피스를 구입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반값 처리를 받았는데 이거 더 비싼 거를 반값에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게 득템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줄 서서 기다리는데 그냥 양말이 보이길래 <laughs> 이 까만색 스티커 붙은 거는 제가 그 프랑스 관광청에서 나오는 QR코드 이용해서 10% 할인받아서 11.7유로에 구입을 해왔습니다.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잘 보고 구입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여기 큰 가방! 자파하면 또 빠질 수 없죠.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 선물로서 제격인 롱샴입니다. 가방을 왜 이렇게 큰 걸 준지 모르겠어요. 롱샴도 프랑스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현지에서 구입하시는 게 정말 저렴하고 종류가 정말 정말 많은데 아울렛 매장에 가장 인기 있는 블랙 컬러 있죠. 블랙 네이비는 할인이 되지 않습니다. 미디움 사이즈의 깔끔한 제품이고요. 롱샴 같은 경우는 밑둥지가 진짜 넓기 때문에 우리 장바구니 용도로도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가방에 세컨 가방 용도로 좀 사용하면 좋겠다 싶어서 하늘색으로 하나 get해왔고 요거는 좀 타이포그래픽이 파리 롱샴이라고 크게 들어가 있고 사이즈가 큰 장바구니 형태의 제품 요렇게 두 가지. 요거 25유로 정도의 저렴한 가격에 팔찌처럼 쓸 수 있는 액세서리거든요. 근데 이거 왜 블랙이 아니라 네이비지? 어두워서 잘못 봤나봐. 나 블랙인 줄 알았는데 네이비네. 괜찮아요. 바지랑은 또 잘 어울리네요. 롱샴 매장은 특이했던 게 대량 구매를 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아서 제품을 막 고르고 있잖아요. 그럼 되게 젠틀하고 중후하신 스태프분이 오셔서 티켓을 받아가라 그래요. 뭐냐면 짐을 데스크에 맡겨놓고 편하게 쇼핑을 한 다음에 티켓을 카운터에 드리면 카운터에서 제 제품을 찾아주는 형식으로 그렇게 운영이 되더라고요. 나는 몇 개 고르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할까 하고 카운터에 가서 딱 봤더니 한 30 몇 개씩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그래서 이렇게 티켓을 하는 거구나 싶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울렛에서 구입한 건 아니지만 세일로 구입한 친구가 있어서 소개해드려볼게요.
7월 14일이 파리의 대표적인 기념일이라고 할 수 있는 바스티유 데이, 혁명기념일이 있는데 그 혁명기념일을 전후로 해서 세일을 엄청나게 해요. 7월 1일부터 14일까지가 보통 이 파리의 큰 세일 기간 중에 하나이긴 한데 특히나 7월 13일 혁명기념일 이브 날에 정말 모든 백화점에서 세일과 할인과 행사와 모든 걸 합니다. 그리고 정말 의도치 않게 너무 득템을 해온 친구가 있어가지고 소개해드려볼게요.
Oh my god, so 반가워. 카이트 단독 매장 있는 거 처음 봐.
카이트라는 브랜드는 사실 파리 브랜드는 아니에요. 뉴욕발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워낙 고가여서 그런지 제품 수 자체가 진짜 너무 적었어요. 그래서 선택의 폭이 넓진 않았는데 제가 가본 카이트 매장 중에서는 프랭땅 백화점에 있는 카이트 매장이 가장 컸고
카이트 매장이 있다니 세상에. 행복해. 솔직히 이런 것도 사고 싶어. 전 지금 이 원피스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아니 지금 깜짝 놀란 게 이런 택이 붙어 있거든요. 이게 지금 물어봤더니 오늘만 60%래. 무슨 일이지? 와, 이건 너무 크다. 오, 이건 안 되겠다. 아, 되게 날씬해 보이네.
무려 60%의 할인을 받아서 제품을 구입해왔습니다. 이것도 사실 제 사이즈 아니거든요. 제가 엑스트라 스몰을 입어야 하는데 이 사이즈는 S 사이즈예요. 그래서 제가 입어봤을 때도 아, 좀 크네 싶은 느낌이 있었지만 가격이 60%고 내가 미국에 갈 거기 때문에 카이트를 사지 않겠어 하기엔 이 60%라는 할인율은 아, 이거 미국에서도 잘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하에 바로 구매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플레어의 패턴이 정말 특이해요. 골반까지는 일자로 뚝 떨어지는데 여기서 갑자기 나팔처럼 퍼지는 형태의 플레어를 갖고 있고 이게 개별 플레어로 재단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그냥 걸어놨을 때도 종 모양으로 예쁘게 퍼지는 그런 친구입니다. 앞쪽에 이렇게 끈을 묶어놨어요. 제가 보통 정도의 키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살짝 좀 많이 말고 살짝 긴 <laughs> 느낌이 있어서 끈을 좀 묶어놨어요. 이 등 뒤가 완전 backless로 훅 파여져 있는데 이 뒷부분의 골이 거의 엉덩이 골 바로 위로 올라올 정도로 허리에 가장 깊숙하게 들어간 그 골 부분이 싹 보이는 게 포인트인 원피스예요. 보통 원피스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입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지스만 좀 가리는 정도의 그런 기장인데 유교걸인 저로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다. <laughs> 저에게 맞게 이거는 개조를 시켜야겠다 싶어서 끈 길이를 줄여서 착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다 처리해볼까나? Thanks God I'm a VIP라고 하는 파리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빈티지 샵에서 구입한 건데요. 파리 하면 사실 빈티지, 빈티지 하면 파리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파리 빈티지 샵들을 엄청나게 찾아다녔어요. 그 중에서도 이 매장은 내가 두 번 가도 괜찮겠다 라고 생각했던 매장이 유일하게 Thanks God, I am a VIP 라는 곳이었습니다. 만약에 진짜 딱 한 군데만 간다면, 특히나 또 명품이나 하이엔드 빈티지를 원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저는 이 매장 한 군데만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우연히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몇몇 개 골랐거든요. 까만색 슬랙스 이거 원단 되게 좋다. 사이즈도 얼추 맞을 것 같은데 하고 딱 봤더니 셀린. 이거 좀 마음에 든다 하고 집으니까 셀린인 거예요. 그래서 조금 오, 소름 돋았다는. 40 사이즈 셀린이고 뒤쪽에 이제 소재 함량이 나와 있는데 비스코스 울이 55%고 폴리가 이렇게 함께 섞여 있는 그런 제품인데 조금 더 부드럽게 가공이 된 좀 더 유연함이 있는 비스코스 울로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이거 괜찮은데? 싶어서 바로 구입을 해봤고 밴딩 있는 속옷을 입고 살짝 그게 보이게 내려서 입으니까 그것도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다리 라인 자체가 넓게 퍼진 형태가 아니라서 큰 사이즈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부해 보이지 않는 점도 마음에 드는 포인트였습니다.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래 줄여 입자 라는 생각으로 40 사이즈지만 구입을 하게 됐고요. 자, 여긴 다 처리했고 이쪽 좀 볼게요. 일단 뒤에 숨겨져 있었는데 요건 코스입니다. 전 사실 코스 구입할 생각도 없었거든요. 제가 파리에 처음 도착했을 당시에 너무 추웠어요. 아, 이거 안 되겠다. 나 자켓 사야 된다 하고 자켓을 사러 간 게 바로 코스였습니다. 이제 린넨으로 된 와이드 팬츠 그리고 같은 소재의 자켓을 구입했습니다. 요거 34를 구입했는데도 굉장히 커요. 기본적으로 통 자체가 와이드 팬츠로 나왔고 좀 박시한 핏으로 나온 팬츠여서 길이가 <laughs> 너무너무 길어가지고 길 걸어 다닐 때 약간 그 한복 치마 들듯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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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를 들고 걸어 다녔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들어가서 바지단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소재의 자켓인데 실제로 리얼 버튼으로 이렇게 단추 소매도 다 되어 있고요. one button의 싱글 자켓이라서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men's 자켓에만 있는 안쪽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권, 카드, 중요한 키 같은 거 넣어 다니기 굉장히 편했던 포인트였습니다. 또 추가 하나 또 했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아크네 스튜디오도 사실 파리 브랜드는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제가 지금 당장 스톡홀름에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팔레 후얄 가든을 이렇게 기점으로 네모나게 상점들이 입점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크네 스튜디오였거든요. 저는 사실 그 근처에 메종 마르지엘라를 가려고 했었는데 마침 또 아크네도 있길래 한번 가볼까 해서 갔다가 신상에 꽂혀서 구입까지 해버렸어요. 대부분 의류도 의류인데 가방을 구입하러 많이 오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기서 의상을 구입했죠. 역시나 수트고요. 이건 진짜 들어가자마자 어머 이 색깔 뭐야? 하고 제가 행거에 걸린 거를 바로 집었어요. 그렇게 많은 수트를 봤지만 이런 색깔의 수트는 진짜 찾기가 어렵다. 이건 정말 레어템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입어보게 됐고요. 딱 걸려있는 사이즈도 마침 제 사이즈인 거예요. 그래서 입어봤더니 너무너무 찰떡인 거예요. 근데 좀 특이했던 게 그 매장이 크지 않은 매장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피팅룸이 너무 좁았어요. 안쪽에 거울로는 좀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바깥쪽에 나와서 옷을 딱 입고 나왔더니 뭐 스태프분들 당연히 어느 정도의 매장 스태프로서의 그런 기본적인 매너이시겠지만 딱 나오자마자 Oh, you're so cute 이렇게 얘기해줘가지고 또 홀라당 하고 넘어가 버렸네. 이 컬러가 제 얼굴이랑 잘 맞는 컬러여서 그냥 아무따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지는 역시나 34 size 구입을 했고요. 안쪽에 아크네 스튜디오 라이닝이 이렇게 쫘라라락 있어요. 플립도 안쪽에 단추로 한번, 버클로 한번 이중으로 또 고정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탄탄하고요. 제가 요즘 이런 taupe gray 컬러랑 빈티지한 빛감의 브라운 렌즈에 완전 꽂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N365와 함께 개발한 이 렌즈 화보를 이제 곧 찍어야 되는데 전 이걸 딱 보자마자 어머, 이거 나 화보 입어야겠다. 이거야말로 taupe 베이지다, 미쳤다 이러면서 제가 이거를 이제 화보용 옷으로도 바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컬러감이라서 냉큼 구입을 했어요. 리얼 버튼은 아니고 그냥 붙어있는 단추고 접어 입었을 때 팔이 또 아우 또 기가 막힙니다. 아우 안감에 또 이런 걸 넣어줬죠? 스트라이프까지 이렇게 딱 넣어줘서 가을에 흰 셔츠나 그냥 티셔츠랑 같이 입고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이렇게 탁 블랙이랑 입을 때는 팔을 내리는 쪽이 어울리고 흰색이랑 입었으면 팔을 걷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친구. 그리고 이 아크네 스튜디오를 가기 전에 들렸었던 메종 마르지엘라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반지랑 귀걸이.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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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게 짐을 싸느라고 액세서리를 제대로 못 챙겨왔어요. 사실상 거의 방콕에 가져갔던 액세서리들을 그대로 담아왔거든요. 그래서 실버 컬러의 액세서리들을 다 놓고 온 거예요. 그래서 실버 컬러의 액세서리들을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저는 약간 육각형의 용 비닐 같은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걸 샀어요. 반지가 제 사이즈가 없어서 좀 큰 걸 샀거든요. 근데 반지랑 귀걸이랑 사이즈가 똑같아. 그리고 요 네모난 큰 피자 박스 같은 건 바로 모자. 마르지엘라의 신상 베레모 제품이고요. 사실 전 베레모 덕후입니다. 그리고 베레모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프랑스 하면 또 베레모잖아요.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국가 인증을 받은 베레모 브랜드도 있을 정도로 베레모를 사랑하는 나라이기도 한데 제가 그 매장을 못 들려서 너무 아쉬워요. 이 친구는 스티치가 살짝 있어요. 메종 마르지엘라 이게 너무 티내지 않는 이런 스티치가 살짝 있고 이게 오프화이트 컬러, 약간의 미색이 감도는 화이트 컬러인데 사이즈는 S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니 나는 S 사이즈 안 된다. 특히나 이게 외국이잖아요. <laughs> 나 큰 거 줘라 했더니 아 아니다, 이거는 S 사이즈지만 베레모가 충분히 크게 나왔다 해서 써봤더니 잘 맞더라고요. <laughs> 늘어나는 울 소재 베레모여서 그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딱 얼굴하고 이 둘레를 봤을 때 이 둘레가 옹졸해 보이지 않는 그런 사이즈여서 이거는 직원의 말이 맞군, S 사이즈도 잘 맞군 해서 I will take it 이렇게 했다. <laughs> 영어로.
얘기를 했습니다. 액세서리들은 세 자릿수 안에서 모두 해결이 가능한 정도였습니다. 제가 타비 슈즈를 직구로 구입했을 때 할인해서 100만 원대에 제가 구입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는 그냥 신상품 정가가 790 EUR, 890 EUR인 거예요. 마르지엘라 같은 경우도 슈즈나 백 같은 경우에 현지에서 구입하시는 게 훨씬 쌌다라고 조금 코멘트를 드리고 싶네요. 이거 대망의 라스트 판! 이 하얀색 쇼핑백은요, 잘 보이진 않지만 여기 르메르라고 써있습니다. 셔츠를 하나 구입했어요. 르메르는 수트 제품들을 좀 일단 보러 갔었고요. 수트와 함께 입을 셔츠를 그냥 이렇게 딱 골랐어요. 아, 수트 입는 김에 얘도 한번 입어보자 하고 입어봤는데 셔츠를 딱 입는 순간 이거 뭐지? 왜 예쁘지? 수트는 사실 입어봤는데 너무너무 컸었거든요. 그때도 세일 기간이어서 제 사이즈에 맞는 친구들이 다 빠져 있었어요. 근데 이 셔츠는 엑스트라 스몰 제 사이즈가 남아있었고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평소에 셔츠를 입을 때 항상 단추 3개 풀고 살짝 젖혀서 뒤로 이렇게 입거든요. 안 그러면 목이 너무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덥기도 하니까 그냥 이렇게 볼 땐 안 그렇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냥 패턴 자체가 이렇게 뒤로 젖혀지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뒷부분이 풍성하게 아래쪽으로 처지게 나와서 내가 의도해서 뒤로 젖혀 입지 않아도 뒤로 젖혀지는 셔츠. 야, 이건 입자마자 나 수트 사려고 왔는데 셔츠가 왜 이렇게 예뻐? 하고 셔츠를 냉큼 구입해왔어요. 이렇게 고무줄이 껴져 있는데 제가 이거 왜 그런 거냐면 이런 셔츠들은 사실 roll-up해서 입는 것보다도 제가 패션 꿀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셔츠에 고무줄을 넣고 그냥 살짝 걷어 입으면 이게 고정이 돼요. 그러면 주름도 예쁘게 지고 끝부분에 셔츠 단을 다 살릴 수가 있어서 훨씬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거든요. 제가 고무줄을 넣어서 입었던 게 그대로 싸져 있네요. 그냥 미팅하러 갈 때 슬랙스에다가 이거 탁 입어주면 그냥 끝! 자, 이렇게 르메르까지 파리에서 쇼핑한 모든 것들을 소개드렸습니다. 한국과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브랜드들은 확실히 여기 현지에서 구입하시는 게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셀린, 마르지엘라, 꾸레쥬 이런 브랜드들은 꼭 한번 파리 여행에서 쇼핑 리스트에 넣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 담은 하울 가지고 자주자주 찾아뵐게요. 안녕!